와, 여기 엄청 가팔라요. 저기 밑에 보세요. 이게 계속 그냥 그 능선은 아닌데 굉장히 가파른 이게 바위길로 그대로 막 다이렉트로 직선 코스로 올라가고 있어요. 거의 이제 산 능선에 가까이 올라오니까 계단이 나옵니다. 제대로 왔나 봅니다. 제가 이제 길을 잃었나 싶어서 이제 네이버 지도에 제 위치 확인해 가면서 <laughs> 그렇게 올라왔는데 다행히 이제 딱 제 위치로 왔네요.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. 정상을 한 50m 앞두고 마지막 스포트 하려고 잠깐 앉았습니다. 아, 막 땀이 줄줄 나네요. 정상에 올랐습니다. 제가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죠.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산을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높은 산도 아닌데도 이제 위로 점점점 올라올수록 나무가 키가 짧아져요. 이렇게 나무들이 빼곡한데 다 제 어깨 높이 정도, 허리 높이나 어깨 높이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. 와, 개미들이 빠글빠글합니다. 오늘 밤에 여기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.
비주얼이 끝내주죠. 아, 늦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두부를 살짝 데펴 가지고 김치에 이렇게 감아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
불 안 피우고 비화식으로도 얼마든지 맛있는 음식 해 먹을 수 있어요. 물론 나름대로 이제 제가 야생 캠핑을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비화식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 많이 이제 구상도 하고 준비를 해서 온 건 맞지만은 꼭 불을 피워야만 뭔가를 제대로 해 먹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정말 맛있겠죠? 정말 맛있습니다. 진짜로. 여기 올라오는 코스가 굉장히 가파른 코스가 있고 완만한 코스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가파른 코스로 올라오면 굉장히 빨리 올라올 수 있고요. 물론 이제 굉장히 힘들겠죠. 근데 이제 완만한 코스로 올라오면 이제 힘은 덜 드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굉장히 가파른 코스로 짧은 코스를 올라왔어요. 거의 쉬지 않고 계속 올라왔는데 땀도 많이 나고 많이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보람도 있었어요. 그런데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제 뭐든지 쉽게 이루어진 거는 이제 그만큼 보람을 못 느껴요. 그렇지만은 이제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이루어진 거는 그만큼 보람도 커요. 진짜 제가 아까 여기 올라와 가지고 이제 전망을 쫙 둘러볼 때 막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<laughs> 황홀경에 빠져 가지고 이제 막 한참 이제 여기저기 둘러보고 구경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두워지는 바람에 이제 텐트를 치는 과정에서도 막 그 노을도 보고 구경하고 그렇게 정신없이 막 그렇게 시간을 보냈어요. 사실 제가 집에서는 이제 오로지 좀 할 줄 아는 음식이라 그러면 라면 끓이는 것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야생 캠핑을 하면서 이제 비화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먹는 이런 음식이 이제 뭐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았죠. 그런데 이제 저희 가족들이 이걸 봤을 때 만들어 달라고 그러지 않을까. <laughs> 뭐든지 힘들게 뭔가 활동을 하고 야외에서 뭔가 먹는 거는 정말 맛있어요. 그런데 이제 집에서 이제 애들이나 가족들이 뭔가 제가 <laughs> 이게 산에서 또는 야외에서 만드는 음식을 해달라고 했을 때 이게 먹어보고 맛없다 그러면 어떨까, 그런 고민도 생겨요, 사실은. 오늘 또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기분 좋게 또 푹 자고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
아침에 일출을 볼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늘이 조금 흐려가지고 해를 볼 수는 없네요. 맛있겠죠? 아침 식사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박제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내려갑니다. 여기가 꽤 유명한 산인데 사람이 어제 제가 올라올 때부터 지금까지 한 명도 없었어요. 산 전체를 그냥 제 혼자서 <laughs> 1박 2일 동안 완전 전세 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정말 좋았습니다. 다음번에 또 더 박진감 넘치고 또 짜릿한 그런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